황제.
황치열님이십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어쩜 우린 복잡한 인연에 서로 엉켜있는 사람인가 봐. 나는 매일 내게 갚지도 못할 만큼 많은 빚을 지고 있어. 연인처럼 때론 남남처럼 계속 살아가도 괜찮은 걸까? 그렇게도 많은 잘못과 잦은 이별에도 항상 거기 있는 너, 날 세상에서 제대로 살게 해줄 유일한 사람이 너란 걸 알아. 나 후회 없이 살아가기 위해 너를 붙잡아야 할 테지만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 그건 아마도 전쟁 같은 사랑. 난 위험하니까 사랑하니까 너에게서 떠나줄 거야. 날 세상에서 제대로 살게 해줄 유일한 사람이 너란 걸 알아. 나 후회 없이 살아가기 위해 너를 붙잡아야 할 테지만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 그건 아마도 전쟁 같은 사랑. 날 위험하니까 사랑하니까 너에게서 떠나줄 거야. 널 위해 떠날 거야. 네, 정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수 황치열입니다. 아, 포항 아닙니까? 아, 나 요 포항 올 때 막 마음이 얼마나 푸근하던지. 그죠? 서울에서 왔는데 사투리 잘 쓰지요? 야, 이상하다. 서울에서는 서울말 많이 잘 썼거든요. 내려오자마자 그냥 입에서 그냥 사투리가. 아, 역시 포항입니다. 어, 포항은 저랑 인연이 굉장히 깊어요. 저 어렸을 때 경포, 월포, 어, 놀러 많이 갔습니다. 예. 어, 저희 삼촌이 포항 사세요. 예, 그래가지고 포항에 자주 왔었습니다. 어렸을 때 와가지고 포항에서 어, 바다에서 수영하는 방법을 배웠어요. 예, 그래서 그때 배웠던 수영이 지금 또 바다에 던져놓으면은 알아서 수영을 잘합니다. 네. 어, 참 신기해요. 그렇죠? 서울 가면은 사투리, 아, 서울 가면은 사투리 쓴다 하고, 어, 지방 내려오면은 서울말, <laughs> 어, 너무 염치 없다. 그렇죠? 네. 근데 제가 일부러 이제 예능 프로그램 같은 거 하면 제가 일부러 좀 사투리를 많이 쓰거든요. 근데 많이 고쳤어요. 좋습니다. 네, 이런 반응 익숙, 익숙해요. 네. 어, 그래서 포항 오면은 정말 이 얼마나 이 가슴 뛰는 어, 모든 사람들과 함께 이렇게 만나면 얼마나 행복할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내려왔습니다. 어, 여러분들 또 다음 노래 저 들려드릴 텐데 어, 왜 이제 와서요라는 노래, 얼마 전에 낸 노래가 있습니다. 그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목소리 조금만 올려주세요.
영원할 것 같던 우리, 서로 당연했던 우리, 그래서 지금을 믿을 수 없나 봐. 언제 어디서부턴지 그때로 돌릴 수 있다면 왜 이렇게 된 건지, 왜 이제 와서야 난 이별을 탓하고 있는지. 지나간 시간에 갇혀 너를 기다리니 너 떠나고서야 떠나고야 또 바보 같은 날 널 그리워하는지. 아무런 이유도 없이 서로 멀어졌던 우리, 익숙한 시간이 지겨웠었나 봐. 이미 알았던 이별이 이렇게 아플지 몰랐어. 대체 왜 이렇게 된 거니? 왜 이제 와서야 난 이별을 탓하고 있는지. 지나간 시간에 갇혀 너를 기다리니 너 떠나고서야 떠나고야 또 바보 같은 날 널 그리워하는지. Oh, oh, 서툴렀었던 그날의 나 한 번만 기회 준다면 돌아가 널 다시 내게로 되돌리고 싶어. 한 번만이라도 너 함께한 그때로 간다면 더 이상 아프지 않게 아파하지 않게 너 떠나고서야 떠나고야 또 바보 같은 날 이별을 탓하는지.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경상도 사람이라 좀 잘생겼죠? 예. <laughs> 또 우리 포항에는 미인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네, 앞에, 이 앞에 너무 미인들이 많아가지고 부끄러워가지고 이렇게 보지, 보면서 노래를 못하겠어요. 예. 어, 커플? 커플이세요? 어, 어쩐지 너무 부럽더라. 예. 어쩐지 일로 자꾸 못 보겠더라고요. 너무 이렇게, 예, 따뜻해가지고. 어, 겨울인데 굉장히 따셔 보입니다. 네, 좋습니다. 두 분의 사랑 오래오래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역시 이 포항에는 함성 소리가, 그죠? 아, 노래하는데, 아, 함성 소리가 어마어마합니다. 아, 네, 좋습니다. 이왕 이렇게 우리가 이제 시간을 이렇게 함께 보내게 됐잖아요. 그렇죠? 네, 뭔가 특별한 뭔가가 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어, 듭니다. 그렇죠? 네. 어, 다음 노래, 매일 듣는 노래라는 노래를 할 텐데 크리스마스고 하니까 여러분들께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노래는 매일 듣는 노래입니다. 힘든 하루 끝에 집 앞에 거리를 서성이다 돋아나는 이 공허함에 그 노래를 음, 나도 모르게 또 이렇게 흥얼거리고 있어. 아마 너를 애타게 너를 부르듯이 세상에서 이 노래가 제일 좋다며 들려주던 함께 듣던 노래, 너무 슬픈 이 노래, 매일 듣는 이 노래가 또 매일 울려 이 노래가 널 떠올리게 만들어. 다 우리 얘기만 같아서 아무리 귀를 막아봐도 자꾸 맴돌아. 듣고 싶지 않아 몸부림쳐도 매일 듣는 노래, 메리 크리스마스. 시간이 지나도 이 노래는 잊혀지질 않았어. 가사 하나 멜로디까지 선명해서 네 앞에서 불러주려 매일매일 혼자 연습했던 함께 듣던 노래, 가슴 아픈 이 노래, 매일 듣는 이 노래가 또 매일 울려 이 노래가 널 떠올리게 만들어. 다 우리 얘기만 같아서 아무리 귀를 막아봐도 자꾸 맴돌아. 듣고 싶지 않아 몸부림쳐도 매일 듣는 노래, 딴 얘기 같던 노랫말은 모두 우리가 됐고 그렇게 남은 더 망가진 하루들 아주 작은 방 홀로 틀어놓은 이 노래로 조심스레 다시 널 불러본다. 매일 듣는 이 노래가 또 매일 울려 이 노래가 널 떠올리게 만들어. 모두 우리 추억들만 같아서 아무리 귀를 막아봐도 자꾸 맴돌아. 듣고 싶지 않아 몸부림쳐도 매일 듣는 노래. 행복하세요. 매일 듣는 노래, 매일 듣는 노래. 원래 노래는 끝나고 다시 시작하는 거죠. 매일 듣는 이 노래가 매일 울려 이 노래가 널 떠올리게 만들어. 다 우리 얘기만 같아서 아무리 귀를 막아봐도 자꾸 맴돌아. 듣고 싶지 않아 몸부림쳐도 듣고 싶지 않아 몸부림쳐도 듣고 싶. 네, 앉, 앉아 계십니다. 앉아 계시면은 제가 찾아가겠습니다. 네, 찾아가는 서비스. 듣고 싶지 않아 몸부림쳐. 아, 안 눌렀네. 아우, 아, 비디오를 안 눌렀네. 다시 할게요. 매일 듣는 이 노래가 또 매일 울려 이 노래가 널 떠올리게 만들어. 다 우리 얘기만 같아서 아무리 귀를 잡아 뜯고 그러네. 예, 예, 어우, 막 잡아 뜯길래 깜짝 놀랐네. 듣고 싶지 않아 몸부림쳐도. 아, 여 조명이, 어, 조명이 너무 밝다, 그죠? 안 들어갈까요? 매일 듣는.
너무, 아, 너무 잘생겼어요.
고맙습니다. <laughs> 아, 왜 올라가고 싶은데, 그죠? 듣고 싶지 않아 몸. 아이고, 안 눌렀다. 듣고 싶지 않아 몸부림쳐도. 야, 노래를 좀 바꿔야겠다, 이제. 그죠? 어디에 있나요? 제 얘기 정말 들리시나요? 그런 피 흘리는 가엾은 제 사랑을 알고 계신가요? 용서해 주세요. 바라신다면 저 받을게요. 허나 그녀만은 제게 그녀 하나만 그녀 하나만 허락해 주소서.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요까지만 메리 크리스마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귀여워요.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또, 아, 이거 돌아서 올라, 돌아서 올라가야 돼요. 아, 여러분들, 저희 작은 이벤트 어떠셨습니까? 좋으셨어요? 오시길 잘했죠? 행복합니까? 좋습니다. 아, 이제 크리스마스 다가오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즐겁게 보내시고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마무리도 잘하시고요. 저는 발라드 가수지만 다음 노래는 조금 제가 귀요미 <laughs> 귀요미 좀 하겠습니다. 네, 안겨온다 들려드리겠습니다. 널 보면 난 한마디로 설명할 수 없는 걸, 내 맘에 항상 맴돌던 한마디 하지 못한 채 매일 숨겨뒀었던 난데, 있잖아 너 어두웠던 내 맘을 채워줬던, 닫혀있던 내 맘을 열어줬던 내겐 빛이야. 언제나 곁에 있었으면 해. 내게로 안겨온다. 저 멀리서 내게 안겨온다. 너를 보면 내 맘이 벅차올라. 못다 했던 말 온통 맘에 담긴 말 간절히 바래본다. 수없이 꿈꿔왔던 내 마지막 이 사랑은 너야. 내 맘은 벌써 너에게로 달려가. 넌 나만의 빛이야. 박수! 어쩌면 나 오늘은 내게 말할 것 같아. 용기 내서 내게 물어볼까. 좀 더 멋지게 다가가 두 손을 잡아볼까. 갑니다. 내게로 안겨 저 멀리서 내게 솔로. 너를 보면 내 맘이 벅차올라. 못다 했던 말 온통 맘에 담긴 말 간절히 바래본다. 수없이 꿈꿔왔던 내 하지만 이 사랑은 너야. 내 맘은 벌써 너에게로 달려가. 나만의 빛이야. 멀리 떨어져도 무슨 일 있어도 항상 너를 지켜줄게. 너 없이 아무것도 아닌 거야. 눈부시던 선명했던 찬란하게 참 아름답던 우리 모습이 너무 예뻐서 눈물 나는 걸. 널 품에 안아 수많은 별 중에 가장 예쁘게 빛나는 건 너야. 항상 난 그토록 바라던 이 순간 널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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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항 사랑해. 함성소리 발사! 아, 네. 아, 이, 역시 이 포항의 열정 어마어마합니다. 어때, 좀 귀여웠어요? 네, 아직 이십 대이기 때문에 제가 아직 이십 대이기 때문에 잘 어울려요. 그렇죠? 내게로 안겨온다 이럴 때 이거 모르시는 사람 많죠? 이거 학생들 모르죠, 이거. 형님 반갑디 이거 모릅니까? 몰라요? 야, 이거 나 안다. 그 하지 말라니까. 안다고 하지 마. 나이가 나옵니다. 안다 하면 안 돼요. 어, 알아요? 그러면은 음, 좀 모르는데요. 그러면 엠지세대. 어, 어, 전 알아요. 이러면은 옛날 사람. 네, 좋습니다. 아, 제가 이십 대로서 이렇게 원래 댄서, 댄서 출신이거든요. 네, 경, 경상도에서 춤을 오래 췄습니다. 아, 그래서 조금 귀여운 무대 해봤고요. 마지막 무대 이제 남았어요. 마지막 무대 이것도 우리 다 같이, 그쵸? 좀 앉아있으면 좀 심심하잖아요, 그죠? 좀 어깨 춤 출 수 있는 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곡은 자, 붉은 노을! 손머리 위로 박수! Come on!
붉게 물든 노을 바라보며 슬픈 그대 얼굴 생각나 고개 숙이네 눈물을 흘려 아무 말 다같이 난 너를 사랑하네. 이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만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네. 자, 다같이 박수. 손머리 위로 박수. 붉게 물든 노을 바라보며 슬픈 그대 얼굴 생각나 고개 숙이네 눈물을 흘려 아무 말 할 수가 없지만 난 너를 사랑하네. 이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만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너를 사랑하네. 박수. 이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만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자, 다같이
사랑해. 세상은 너뿐이야.
잘한다.
더 부르지 마. 저 세계
잘한다. 왼쪽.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불지 마.
잘한다.
대답 없는 널.
자, 손머리 발 한 번 더. 난 너를 사랑하네. 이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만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자, 여러분들 함성 소리 발사. 자, 포항 시민 여러분들 함성 소리 발사. 좋습니다. 여러분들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요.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요. 이천이십삼 년에도 항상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발라드 가수 황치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엔딩 포즈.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포항.